충주 공예전시관에서 우리 선조들의 멋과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소담스러운 우리 그림전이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황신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얀 버선 위에 보랏빛으로 물든 연꽃과 화사하고 탐스러운 모란꽃이 피었습니다. 선비들의 애장품인 책과 문방사우를 중심으로 건강을 상징하는 복숭아와 버섯, 상자가 사이사이 배치된 책가도입니다. 충주 공예전시관의 세 번째 초대전 윤현자 작가의 소담스러운 우리 그림전입니다.
저희 어머니, 친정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 유품을 정리하다가 보니까 버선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의 생각을 하면서 이 연화도를 그렸어요. 이 연화도라는 거는 내 이름을 널리 알린다는 뜻으로 저희 어머니의 마음을 제 마음속에 담고 어머니의 마음을 널리 알리고 싶어서 버선에다가 제가 작품을 한 거예요.
액세서리를 담을 수 있는 약장, 꽃과 나비가 그려진 면경, 국화와 모란이 그려진 방석까지 과거에 주로 남자들이 사용했던 사랑방을 현대적 버전으로 해석해 여성들의 활동이 많아진 시대상을 반영했습니다.
가장 편안한 거는 꽃 그림이라는 거는 우리의 평화, 또 풍요, 부귀를 뜻하는 거여서 그래서 제 호하고 걸맞게 소담스럽게 그림을 아주 풍요롭게 이렇게 다양하게 그렸습니다. 이번 전시 의도는.
윤 작가는 이번 전시를 통해 우리 선조들의 정신을 담고 고유의 색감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다음 달 17일까지 충주 공예전시관에서 이어집니다. CCS 뉴스 황신혜입니다.